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 주식단테님의 이오육 기법을 공부하고 있는 이오육 마스터입니다. 오늘은 삼월 둘째 주 관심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관심 종목 잡는 게 조금 어려워서 아, 일단은 세 종목을 뽑아 봤습니다. 요거는 아마 시장의 조정에 들어가면서, 미국 시장도 조정에 들어가면서 이제 차트들이 조금씩 조금씩 시장의 영향을 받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먼저 에스메디입니다. 매집봉 출현하고 매집, 매집봉 돌파하고 이제 이평 때리기 영역에 들어가거든요. 여기 이백이십사에서 손절 잡고, 어, 길게는 여기 아마 이쯤에서 조정이 나올 수 있어서 여기 바로 돌파 안 하면 한 슈팅선 이 부분에서 익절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테고사이언스입니다. 테고사이언스는 어, 조금 돌파 자리라서 지금 보시면 여기 거래량 터지면서 슈팅선 한번 여기 터치하고 조정 나왔죠. 그리고 여기 두 번 도전했지만 실패. 그리고 다시 거래량 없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 물량을 다 먹었다 생각하고 이거 돌파할 것 같아서 관심 종목으로 잡아봤습니다. 그리고 신스틸입니다. 신스틸은 지금 바닥에서 거래량이 계속 터져주는 모습이 나와서 여기 짧게 이백이십사 일선과 기준선이 맞물려 있는 이 자리 손절 잡고 한번 들어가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 종목을 잡아봤고, 어, 그리고 하나 더 공부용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음, 단테님이 추천하셨던 하나기술입니다. 이 하나기술 같은 경우에는 어, 저는 단테님이 추천하시기 전에 잡았거든요. 그게 저는 이제 일목으로 잡았는데, 일목에서 매수 방법 중에 하나가 일목에서 이제 주가가 고점이 터지고 이제 조정이 나오는 여기 바닥을 잡아내면, 잡아낸다면 이, 어, 이 바닥에, 바닥을 잡는 것들도 한번 열심히 공부해 보시면 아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기서 파동과 일수를 해서 이쯤이 바닥일 것 같다라고 생각했을 때 일 차로 타진 매수라고 하거든요. 일 차로 타진 매수를 들어가고 이 바닥쯤에서 들어갔는데 최저점에서 일목에서 이십육이라는 숫자가 있잖아요. 이십육 일 동안 이 기준선을 이탈하지 않고 올라간다면 여기가 이 차 매수 자리거든요. 일 차 매수, 다진 매수를 안 했다면 나는 더 안전한 게 좋다 하면 이걸 안 하고 여기서 일 차 매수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는 어, 여기 기준선 손절을 잡고 일 차 매수 들어갔는데 지금 이제 들어가고 나서 그 다음 날인가 단테님 추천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방송에서 금요일 방송이었나? 아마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이게 목요일인 금요일날 추천하셔가지고 저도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금요일날 이야기하시는 거 보니까 금요일날 올라가셨, 올라갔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직 홀딩하고 있는데 이제 이걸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단테님도 한 번씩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이제 기법과 어떠한 기준이 다를 수는 있습니다. 어, 기법과 기준은 다를 수는 있지만 이제 결국에는 고수의 눈은 같다. 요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목으로 보든 아니면 단테님의 기법으로 보든 뭐 엘리어트 파동으로 보든 어, 모든 종목에서 좋은 종목은 이제 어떤 기법으로 보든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게 갑자기 생각이 나서 뭐 관심 종목이랑 상관은 없지만 한번 소개해 드려 봤습니다. 이제 어제 일목균형표로 이천이십사 년도 증시 이야기했던 게 생각이 나서 이 하나기술로 어, 일목으로 어떻게 잡았는지 말씀드려 봤습니다. 이렇게 에스메디, 테고사이언스, 그리고 신스틸 세 종목 관심 종목으로 담아봤습니다. 어, 삼월 둘째 주도 성공 투자하셔서 많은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항상 성공하시는 회원, 어, 구독자님들이 되셔서 어, 경제적 자유를 꼭 이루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